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오호, 굉장히 신기하지 않나요? 이 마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맨손으로 물건을 일 초, 아니 일 초보다 더 빨리 없앨 수 있어요. 쉽다면 쉬운데, 아 근데 요거는 마술 뒤처리까지 생각하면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배우러 가시죠. 먼저 이렇게 떨어뜨려도 괜찮은 물건을 그냥 갖고 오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카드를 준비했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런 핸드폰 같은 것도 충분히 없앨 수 있거든요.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뭐 작은 지갑, 뭐 카드 지갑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 갖고 오시면 돼요. 먼저 왼손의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왼손으로는요, 메카닉 그립, 카드를 잡을 때 기본으로 잡는 이 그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되 검지손가락은 이렇게 옆쪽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편안하게 너무 끝에 말고 살짝 앞쪽에 손목이 걸치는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몸 왼쪽 말고 가운데 다리는 붙여주세요. <laughs> 왜냐하면 요게 요 테이블 아래쪽으로 슉 들어가는 마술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엄지손가락이 손가락들 뒤로 가고요. 앞에 있는 손가락은 벌려지는 것들이 아니라 달아주세요. 손가락은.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뒤로 피면서 얍 하고 날리면 되거든요. 얍. 엄지손가락을 뒤로 피면서 떨어뜨리고 손은 눌러서 사라지게 하는 것 같은 연기! 빠! 덮어주면서 날리면서 눌러주셔야 돼요. 카드 덮고 피면서 짜! 이게 약간 박자가 조금씩 어긋나면 덜 신기해요. 누르는 걸 느리게 해볼게요. 이러면 좀 살짝살짝 보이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가장 안성맞춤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 돼요. 자연스럽게 보여주시고 잡고 사라지게 하면 돼요. 주의사항입니다. 너무 세게 하면 이렇게 튕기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 마술의 베스트와 worst입니다. 먼저 베스트는요, 연습해서 직접 보여준다. 이 마술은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면 훨씬 신기하거든요. 근데 이게 직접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술이에요. 연습 열심히 하시면 가능하니까 각도를 최대한 신경 써서 많이 연습하세요. worst는요, 아, 예. 지갑 있어?
지가 뭐 싫어, 너 사기꾼이잖아.
지갑이랑 핸드폰 잠깐만 빌려줘봐. 아, 됐어. 아, 뭘 사기꾼이야. 속고만 살아나. 줘봐. 야, 내 거 아니야. 네 지갑. 너의 소중한 돈이 들어있는 네 지갑. 화!
뭐야? 어디였어? 왜 신기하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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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신기하네, 신기하네. 저거 이 자식아 어디가!
오늘 이렇게 일 초 만에 물건을 사라지게 하는 마술을 배워봤는데요. 학교에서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색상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연습 열심히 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